여기서 보면 원래 함수 fx가 정의역 x에서 미분 가능하다. 미분 가능하다. 그럴 때 정의역의 임의의 원소 x에 대하여 미분계수 f'x를 대응시키는 새로운 함수래. 그러면 이렇게 얘기할게. 선생님은 그냥 도함수는 함수 값이 fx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함수라고 도함수를 얘기할 거고, 기호로는 f'x. 그래서 이걸 도함수라고 한대. 얘가 뭔 뜻이냐? 얘가 뭔 뜻이냐? 자, 만약에 fx라는 함수를 선생님이 쉽게 그냥 x의 제곱이라고 했어. 오케이? 근데 나는 만약에 f'1이라고 하는 1,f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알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줘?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fx-f1, limit x가 1로 갈 때 x-1분의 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약분하고 대입하면 얼마 돼? 2. 맞아요? 그럼 f'2를 알고 싶으면 limit x가 2로 갈 때 x-2분의 x제곱 마이너스 4니까, 그치? 맞아요? 얘는 얘랑 얘랑 약분하면 x 플러스 2만 남으니까 얼마가 돼? 4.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fx는 x제곱이라는 어떤 함수가 주어졌을 때 내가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고 싶으면 꼭 미분계수의 정의라는 걸 사용을 해야 되냐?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할게. F'a라는 애를 했어. 그럴 때 limit x가 a로 갈 때 x-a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맞니 얘들아? 그러면 x가 a로 갈 때 x-a분의 x-a x 플러스 a 약분이 될 거고, 그치? 맞아요? A를 집어넣으면 뭐가 돼버려? 그래서 2a. F'a라는 애가 2a라고 나왔을 거 아니야, 그치? 맞아요? A 자리에 1 집어넣으면 얼마 돼? 2, 2 집어넣으면 4. 그렇다면 요 형태에서 a에다 어떤 수를 집어넣으면 바로 뭘 구할 수 있는 거야? 미분 계수라는 애를 구할 수 있는 거잖아, 그치? 맞아요? 그래서 얘를 a 대신에 뭐라고 표현하는 거야? x를 집어넣으면 f'(x는 2x라고 할 거고, 이 f'2x라고 하는 이 함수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도함수라고 얘기한다고 얘들아.
도함수. 그래서 이제 지금 얘기한 것처럼 x에 1 넣었으면은 f'1이 2가 되잖아. 그치? 함수값이 원래 함수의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함수를 우리는 도함수라고 얘기한다고. 오케이? 그럼 매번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여기에서 다이렉트로 이 fx는 x제곱인데 여기에서 이 형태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걸 미분법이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하지만 도함수의 정의라는 것도 알고 있어야 돼. 자, 도함수의 정의는 자, dx dfx. 자, 얘는 fx를 그냥 쉽게 x에 관하여 뭐 한다라는 뜻이냐면 미분한다라는 뜻이야. 얘와 dx, dy 혹은 f'x 혹은 y' 전부 어떻다? 같은 말 뜻이야. Dx, d라는 거는 x에 관한 함수를 x에 관하여 미분한다라는 뜻이야. 미분한 결과가 도함수 f'x, y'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래서 도함수의 정의는 f'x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여기가 원래 f'a였으면 f에 a 플러스 h였지. A 대신에 뭐만 집어넣는 거야? 그냥 x 플러스 h 마이너스 f x라고 합니다. 이걸 우리는 도함수의 정의라고 하는 거야. 도함수의 정의. 이해합니까? 자, 이게 기본적인 도함수의 정의고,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모든 함수들을 도함수를 구하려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미분법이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이번에는 미분법이야. 미분법 공식. 자, 첫 번째, 대부분의 함수는 우리는 미적 1에서 미분법은 다항함수만 하기 때문에 양변을 똑같이 뭐에 관해서 미분하냐면 x에 관해서 미분할 거야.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한다 라는 뜻으로 이렇게 표현할 거야. 기호로는 dx dy는 dx dx의 n제곱. 그럼 좌변이 y prime이라고 쓸 거고, 여기서는 x의 n제곱이면 위에 있는 지수가 내려와. n이 밑으로 내려오고 곱하기 x의 n-1이 된대. 증명 안하고 여기서 그냥 외워, 간단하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y는 2x의 제곱이란 함수가 있어. 얘를 미분할 거야. 그럼 y prime은 2는 내려오는 거니까 4x의 1승 이렇게 된다고.
이해갑니까? 그냥 미분이라는 거는 n차가 밑으로 내려오고 그 지수에서 1만큼을 빼주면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경우 상수면 y'은 뭐가 될까? 0이 되는 걸 얘기해. 그러니까 우리가 미분을 하면 이것도 하나 알아두면 되는 거야. 미분을 하면 차수가 어떻게 돼요? 하나가 낮아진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럼 상수항은 더 이상 낮아질 수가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뭐가 된다? 0이 된다. 자, 이 경우 실수배는 어떻게 된다? y'이란 애는 x에 관해서 양변을 미분하면 c 그냥 f'(x. 지금처럼 2, 2라는 게 실수배야, 얘들아. 오케이? 그 다음에 덧셈 뺄셈인 경우에서는 양변을 미분하면 각자 미분하는 거야. f'(x) 풀마 g'(x야. 미분하는 방법은 x의 n차와 상수항 미분하는 방법밖에 없어. 예를 들자면 y는 x의 4제곱 플러스 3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라는 4차 함수를 미분했어. 그럼 뭐가 돼? 4 내려오니까 4x의 세제곱 더하기 2 내려오면 6x. 얘는 내려오면 그냥 마이너스 2. 상수항은 그냥 0. 얘는 없어지는 거야 그냥. 미분법 자체는 여지껏 배웠던 미적 원해 중에서 가장 쉬워 얘들아. 미분법 자체는. 자, 두 번째. 여기부터가 중요합니다. 곱의 미분이야. 두 함수가 곱해져 있을 때 곱의 미분은 y'은 앞에 있는 함수 한번 미분 gx 더하기 fx 곱하기 g'x가 되더래. 이것도 그냥 우선은 외우세요. 증명 따로 안 할 거야. F'x 앞에 거 한번 뒤에 거 한번 미분하면 된대. 자, 예를 들자면 y는 x의 제곱 플러스 2x 곱하기 4x 마이너스 3이 있어. 자, 예를 들어서 이거는 두 함수 곱해져 있잖아. 만약에 미분하려면 뭐 해줘야 돼? 다 전개해야 되는데 귀찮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한다? y'은 얘를 한번 미분하면 2x 플러스 2, 뒤에 있는 함수는 그대로 4x 마이너스 3 더하기 앞에 있는 함수는 그대로 뒤에 있는 함수만 미분하면은 그냥 곱하기 4. 이게 곱의 미분이란 얘기야. 괜찮아요? 오케이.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세 개의 형태가 되어 있으면 어떻게? y'은 Y prime은 어떻게 되겠어? 유추해보면 f prime x 곱하기 gx hx 더하기 fx 곱하기 g prime x hx 더하기 f g h prime x 한 번씩 뭐하더라? 미분하더라 라는 거야. 이해합니까? 세 개가 돼 있으면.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합성, 함, 수의 미분법. 합성함수의 미분법. 자, 예를 들어서 이게 합성함수의 미분법이야. 합성함수의 미분법에서 결론만 먼저 얘기하자면 y prime이라고 하는 애는 이 n이 그대로 내려와. N 곱하기 fx의 n-1 여기까지는 똑같아, 그치? 근데 여기다 곱하기 다시 한번 안에 있는 애를 한번 더 미분한대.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자, 아까 바로 위에서 했던 만약에 함수를 세 번 곱하면 y prime이라는 애가 f prime gh 더하기 f g prime h 더하기 f g h prime이 된다고 했잖아, 그치? 자, 이걸 이용해서 fx의 전체 n제곱이라고 되어 있는 이런 함수는 fx가 몇 번 곱해져 있는 거야? 그치? n번이 곱해져 있는 거야. 맞아요? 그럼 얘를 미분하면 y prime을 하면 첫 번째 거 미분하고 나머지 애들은 어떻게 줘야 돼? 그대로. 그럼 얘는 몇 개가 있는 거야? n-1개. 자, 그럼 보자. 함수가 두 개가 곱해져 있어. 몇 번 미분해? 항이 몇 개 나와? 두 개 나오잖아. 얘를 미분하면 y prime이라는 애를 미분하면 f prime 한번 뒤에 있는 거 그대로, fx 그대로 뒤에 있는 함수 미분. 그쵸? 함수가 두 개가 곱해져 있으면 두 번 미분하잖아. 그치? 함수가 세 번 곱해져 있으면 몇 번 미분해? 세 번. 그러면 이 다음은 f 냅두고 그 두 번째 함수를 미분하고 나머지는 전부 f야. 하지만 어차피 곱셈이니까 f prime 곱하기 f 쭉인데 f도 여기가 몇 개가 있다? n-1개가 있는 거 맞아요? 오케이?
그럼 이런 형태들이 총 몇 개가 있겠다? n개. 그래서 y prime이란 애는 f prime x 곱하기 fx라는 게 전체 n-1 이런 형태들이 총 몇 개가 있더라? N개가 있는 형태야. 그래서 y prime이란 애는 n 곱하기 fx의 전체 n-1 곱하기 안에 있는 함수를 한 번 더 미분한다 라고 생각하면 돼. 자, 그래서 합성함수 선생님이 그랬잖아. 우리 합성함수의 연속이라든지 좌극한 우극한 보는 것처럼 x 이외의 형태가 들어가 있으면 전부 합성함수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야. 예를 들자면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y라는 함수가 f에 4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래. 그럼 양변을 x에 관해서 미분하면 위에는 그냥 뭐라고 쓰면 돼? 그냥 prime 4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곱하기 안에 있는 함수만 한번 더 미분하면 돼. 얘만 다시 한번 미분. 그럼 여기는 뭐가 돼? 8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걸 얘기한다고. 혹은 이런 형태 y는 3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전체의 세제곱이라고 합시다. 그럼 워낙은 얘 미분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돼? 다 전개하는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치? 근데 이걸 이렇게 한다고. y prime 미분하면 뭐 돼? 3은 내려오니까 3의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제곱 곱하기 안에가 x가 아니면 얘를 미분하는 거니까 얼마? 6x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이게 기본적인 미분 공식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하나 더 y라는 함수가 이런 형태로 돼 있다. F에 ax 플러스 b의 형태로 되어 있다. 그럼 y prime은 어떻게 쓰면 돼? 그냥 f라는 함수에다가 prime 한번 달고 곱하기 이 안에 있는 함수를 한번 더 미분하면 되잖아. 그치? 곱하기 얼마라고 쓰면 돼? A라고 쓰면 된다는 얘기야. 이해갑니까? 이게 기본적인 미분법이야. 오케이?